저희도 정말 정말 행복했습니다. 이게 말로는 표현하기는 힘들지만 그래도 오늘도 함께한 소감 짧게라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저희가 드린 기운 잘 받으셨어요? 네! 24년도 처음을 저희 7명과 함께 하셨으니 올해는 대박 날 겁니다. 무사히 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우선 저희 이렇게 콘서트를 하면서 제가 오늘 느낀 거는 팬분들과 저희가 <laughs> 이제 굉장히 가까워졌다는 걸 느낄 수 있었던 낮 공연이었었던 것 같고요. 올해 이제 시작했잖아요. 새로운 마음가짐, 이제 계획하셨던 것들 다들 이루시길 바라겠고 늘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멋지고 열정적인 공연이 될 수 있었던 건 우리 여러분들께서 만들어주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에너지 충전 잘 하셨나요? 네! 많이 충전하셨어요? 네! 좋아요. 그 에너지 6시에 뵙겠습니다.
오늘 정말 콘서트 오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이 바로 토요일 아니겠습니까? 그죠? 아, 일요일이죠. 큰일 날 뻔했네요. 일요일. 일요일은 저희 탑세븐이 노래 요리사가 됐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 노래 맛있게 드셨나요? 네! 된 겁니다. 혹시 배고프시다면 6시에도 또 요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떡하죠? 체력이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텐션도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최선은 다 했죠. 최선은 다 했는데 제 최선이 제 텐션을 못 따라가요. 7시에도 또 실수할 뻔했다.
혼자 7시 하려고?
6시에도 함께 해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노래 끝날 때마다 항상 앵콜을 외쳐주시잖아요. 노래 끝나고 앵콜도 좋지만 저희 2024년에 멤버들과 하는 행복 하나하나에 앵콜을 외쳐주시면 저희가 힘내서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준비한 게 아니고 갑자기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그래서 항상 저희 앵콜 외쳐주시는 그 기분 생각하면서 올 한 해도 열심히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불타는 트롯맨이라는 경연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처음 저희 목소리를 알릴 수 있었고 정말 저희가 생각지 못할 만큼의 많은 사랑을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 사랑에 대한 그 감사함을 이럴 때 그나마 저희가 인사를 드리면서 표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매 무대가 저희에겐 되게 소중하고요. 오늘이 뭐 마지막 공연만 안 됐으면 저는 하는 바람입니다. 저희 무대를 보시고 약간의 이 친구들 가능성 있네라는 거 느끼셨다면 올 한 해 저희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새해를 같이 한다는 거는 뭐 가족도 같이 요새 지내기는 힘들거든요. 근데 이렇게 함께 시작해서 너무 행복했고요. 가장 좋은 인사는 그래도 복 많이 받으시라는 그런 인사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인사드릴까요?
네.
자, 차렷! 지금까지 불타는 트롯맨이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마지막 곡으로 나훈아 선생님의 봄 들려드리고 저희는 이만 물러나고.
하나, 둘, 셋!
이쪽도 감사합니다. 조심하세요.
오, 이 친구 안녕히 가세요.